살다 보면 마음이 흔들리는 날이 있습니다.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괜히 서운해지고 아무 일도 아닌데 갑자기 눈물이 날 때가 있죠. 그럴 때면 저는 조용히 혼잣말을 합니다. 그래, 인생은 원래 이런 거야. 너무 깊이 마음에 담지 말자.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며 하루를 견뎌왔습니다. 젊을 땐 세상이 너무 복잡해 보이고 사람들의 말과 시선이 나를 끌어내리는 것 같았습니다. 하지만 세월이 지나니 결국 인생은 나와의 싸움이더군요. 남을 이기기보다 나를 다스리는 게 더 어렵다는 걸 조금씩 깨닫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살아오면서 느낀, 그리고 여러분도 마음속 깊이 공감할 수 있는 마음이 편해지고 단단해지는 인생의 조언들을 조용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. 첫째, 다툼은 이겨도 손해입니다. 젊을 때는 말로 지면 억울했고 끝까지 내 입장을 설명해야 마음이 풀렸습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들고 보니 이기고 난 뒤에 남는 건 공허함뿐이더군요. 상대는 상처받고 나도 마음이 무겁습니다. 그래서 이젠 꼭 이기려고 하지 않습니다. 누가 나를 오해하더라도 그냥 흘려보냅니다. 내 평화가 그 어떤 승리보다 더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. 한 번은 친구와 오해가 생겨 말다툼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땐 제 말이 맞다고 믿었죠. 하지만 며칠 후 그 친구가 힘든 일을 겪고 있었다는 걸 알았어요. 그제야 알았습니다. 내가 이기려던 건 사실은 내 자존심이었을 뿐이라는 걸요. 그때 이후로는 다툼보다 마음을 지키는 쪽을 택합니다. 둘째, 마음이 상했을 땐 말하지 말고 그냥 자세요. 감정이 끓어오를 땐 말이 칼이 됩니다. 그 순간은 말하지 않으면 속이 답답할 것 같지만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그 말의 절반은 굳이 꺼내지 않아도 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. 예전엔 화가 나면 바로 전화를 걸어버렸어요. 그땐 그게 솔직함이라고 생각했죠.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. 감정이 지나가고 난 뒤엔 그때의 말이 얼마나 날카로웠는지 후회된다는 걸요. 그래서 요즘엔 말 대신 침묵을 택합니다. 잠시 자고 나면 마음이 달라지고 생각이 차분해지면 관계도 지킬 수 있습니다. 셋째, 밥 잘 챙겨 드세요. 우린 늘 남을 챙기느라 정작 나 자신은 돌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. 아이들, 가족, 일 늘 누군가를 위해 살다가 어느 날 문득 몸이 말을 듣지 않으면 그제야 후회가 밀려오죠. 저도 예전에 좀만 참자 하다가 병원 신세를 진 적이 있습니다.
그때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군요. 당신 몸은 이제 SOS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. 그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. 밥을 챙겨 먹는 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닙니다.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는 일입니다. 따뜻한 밥 한 끼 제때 챙겨 먹는 일. 그 사소한 습관이 나를 지켜줍니다. 건강이란 건 특별한 게 아닙니다. 아프지 않고 편히 숨 쉴 수 있는 그 평범함이 바로 기적이죠. 넷째, 가까운 사이일수록 거리를 두세요. 사람과의 관계는 온도가 있습니다. 너무 뜨거우면 금세 식고 너무 차가우면 얼어붙습니다. 가족이든 친구든 서로의 영역을 존중할 때 오래갑니다. 예전에 가까운 친구에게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하던 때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친구가 부담스럽다는 말을 하더군요. 그 말이 처음엔 서운했지만 지금은 이해합니다. 사람과의 거리는 사랑의 거리이기도 하니까요. 너무 밀착되면 숨이 막히고 적당히 떨어져야 서로의 소중함이 보입니다. 다섯째, 돈보다 신용이, 신용보다 말투가 중요합니다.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신용은 한 번 잃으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죠. 그리고 신용보다 더 중요한 건 말투입니다. 말투는 그 사람의 품격을 드러냅니다. 괜찮아요와 됐어요는 다릅니다. 그 작은 차이가 마음의 온도를 결정합니다. 저는 이제 누가 나에게 조금 서운한 말을 해도 부드럽게 대답하려고 노력합니다. 왜냐면 내 말투가 곧 내 인생의 인상으로 남으니까요. 여섯째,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는 게 세상입니다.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을 순 없습니다. 누군가는 내 진심을 모르고 누군가는 내 노력을 당연하게 여깁니다. 그렇다고 해서 나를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입니다. 저는 예전엔 모든 사람에게 잘하려고 했어요. 그러다 어느 날 나만 지쳐 있더군요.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 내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될 수는 없다는 걸요. 이제는 나를 아끼는 사람에게, 진심을 알아주는 사람에게 에너지를 씁니다. 일곱째, 고마운 사람 있으면 지금 연락하세요. 우린 늘 언젠가 해야지라고 생각하지만 그 언젠가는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전화 한 통, 메시지 한 줄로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예전에 오랜만에 친구에게 문자를 보냈더니 그 친구가 울더군요. 요즘 너무 힘들었는데 내가 먼저 연락해줘서 고마워. 그때 알았습니다. 작은 인사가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걸요.
여덟째, 지나간 말 붙잡지 말고 지나간 사람도 붙잡지 마세요. 한때는 좋았던 인연이라도 때가 되면 흘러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억지로 붙잡으면 상처만 남습니다. 그 사람을 미워하기보다 그 시간 속의 추억을 고마움으로 남기면 됩니다. 그게 어른의 방식입니다. 아홉째, 결국 남는 건 사람도 돈도 아닙니다. 시간이 지나면 남는 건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낸 나 자신이에요. 큰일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저 하루하루 성실하게 감사하게 사는 것. 그게 인생의 성공입니다. 저녁에 오늘도 잘 버텼다. 그 말 한마디가 하루를 위로합니다. 열째, 그래서 그냥 내 방식대로 사세요. 남이 뭐라 하든 내 마음이 편하면 그게 정답입니다. 젊었을 땐 남을 따라가느라 내 길을 잃었지만 이젠 압니다. 인생은 남보다 나를 아는 게 먼저라는 걸요. 내 삶은 오직 한 번뿐입니다. 남이 아니라 나에게 솔직하게 사는 게 진짜 행복입니다. 살다 보면 수많은 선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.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보세요. 가서 후회하는 게 안 가서 후회하는 것보다 덜 아픕니다. 말할까 말까 할 땐 말하지 마세요. 말로 풀리지 않는 건 침묵이 대신 풀어줍니다. 용서할까 말까 할 땐 용서하세요. 그 순간 내 마음이 가장 가벼워집니다. 사랑할까 말까 할 땐 사랑하세요. 사랑은 언제나 늦지 않습니다. 멈출까 말까 할 때는 멈추지 마세요. 주저하는 순간 기회는 멀어집니다. 도전할까 말까 할 때는 해보세요. 실패해도 괜찮습니다. 도전하지 않으면 얻는 것도 없으니까요. 인생은 완벽하게 사는 게 아닙니다. 조금씩 단단해지고 조금씩 따뜻해지는 과정입니다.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나는 힘, 그게 바로 인생의 아름다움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잘 버티고 잘 살아내고 있는 지금의 당신. 그 자체로 이미 참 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잊지 마세요. 당신의 하루는 누군가에겐 살아갈 용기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